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질필러 시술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어, 분명히 나는 질필러를 뭐 충분하게 맞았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진료 볼 때 그런 사례를 한분 만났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왜 어떤 사람은 이십 씨씨를 넣어도 부족하고 어떤 사람은 육 씨씨만 넣었는데도 충분히 좋은지에 대해서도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 한 번씩 제가 질필러 시술을 하면요, 어, 필러로만 모든 거를 해결하시려는 분을 만나요. 어떤 분들은 이제 필러에 굉장히 적합해서 필러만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어, 그런데 어떤 분들은 필러만으로 하기에는 뭔가 부족할 때가 있어요. 어, 이게 그 탄력이 너무 부족해서 필러를 넣어서 필러가 제 위치에 고정될 수 없는 분들이 있어요. 필러를 넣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내가 성생활을 할 때 나도 뭔가 꽉 차는 느낌을 받고 상대방도 뭔가 자극이 더 있었으면 이거를 원해서 필러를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부드러운 분들을 시술을 해보면요, 어, 필러가 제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관계를 하거나 뭐 이제 진찰을 하거나 할 때 이게 제자리를 유지해 주지 못하고 자꾸 밀려요. 어, 그러면 이게 원래는 볼록하게 튀어 올라오면서 공간을 메꿔줘야 되는데 그 자리에 있지 못하고 밀려버리면 필러로서의 그 역할을 하나도 못하는 거예요. 어, 그럴 때는 효과를 볼 수가 없겠죠. 어, 그리고 공간이 너무 넓은 분들이 있어요. 어, 출산을 하시고 나서 공간이 많이 넓어지신 분들, 그리고 특히 질 입구가 벌어지신 분들은 이걸 필러로 메꿀 수가 없어요. 필러를 넣으려고 하면 정말 많이 넣어야 돼요. 그런데 그게 이제 쉽지 않잖아요. 음, 필러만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이게 필러 자체도 무게가 있어요. 그래서 처지거나 어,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러만 너무 많이 넣어서 해결하려는 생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음, 이렇게 많이 늘어나 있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을 써야 돼요. 그거밖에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입구를 줄이는 거는 뭐 레이저라든지 고주파 시술로도 어느 정도 줄여줄 수는 있지만, 어, 수술만큼 명확하게 이제 확 좁아지게 이렇게 만들 수는 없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수술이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이고요. 그런데 그만큼 늘어난 게 심한 분들은 많지가 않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필러로 다 해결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필러 시술을 많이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오신 분이 필러를 타 병원에서 시술을 받고 오셨어요. 그런데 저는 필러를 맞았는데 그 전보다는 좀 낫기는 한데 좋아졌다는 느낌이 크게 들지가 않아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이제 진찰을 해보니까 필러가 틀림없이 볼록볼록하게 잘 만져져요. 어, 필러가 안 들어간 게 아니에요. 시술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적합한 위치에 있지가 않은 거죠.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공간이 이만하다고 치면 하나는 이쪽 끝에 가 있고 하나는 이쪽 끝에 가 있고 하나는 이쪽 끝에 가 있고 하나는 이쪽 끝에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자리에서는 잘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뭔가 이제 역할을 하기에는 어, 여기 하나 붙어 있고 여기 하나 붙어 있는 게 어떻게 볼륨을 줄여주겠어요. 어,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시술이 되어 있어요. 그분은 여섯 개를 시술을 받으셨거든요. 제가 만져보니까 여섯 개가 다 만져지기는 해요. 어, 그런데 다 다른 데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모여서 그 정말 볼륨을 증가시켜주는 역할을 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받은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육 개월인가 되셨는데 이게 다는 아니지 않겠나 해서 이제 오셨고, 그분이 탄력이 좀 부족한 게 있어서 일단은 탄력을 올리는 고주파 시술을 먼저 받으셨고요. 리비브 하셨고, 그리고 그 다음번에 오실 때 필러를 제가 보충을 해서 조금 더 넣어드렸어요. 그 전에 육 씨씨를 넣으셨고 제가 그 삼 씨씨를 추가해서 넣었거든요. 어, 그래서 원래 필러가 있던 <laughs> 자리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멀어서, 어, 별로 이제 거기에 추가한다고 역할을 하지는 못할 것 같아서 이제 다른 위치에 이제 세 개를 같이 넣었거든요. 어, 그렇게 하고 이제 내진을 해봤을 때는 정말 공간이 확 줄어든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 일주일 지나서 관계를 하고 또 다른 시술을 받으러 오셨거든요. 그때 여쭤보니까 어, 너무 좋아졌다면서 진짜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저는 또 굉장히 뿌듯했죠. 그래서 이런 필러 시술을 받을 때는 뭐 몇 씨씨를 넣는가도 중요하지만 어디에 넣는가, 이 환자분에게 뭐 적합한 위치는 어디일지, 근육을 잘 쓰시는지, 그 뭐 너무 소프트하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다 어, 판단을 해서 어, 어떤 시술과 함께 할지, 필러 단독 시술을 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되고, 결국에는 수술적인 방법이 맞을 건지까지도 고려를 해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필러해서 효과가 없을 것 같은 분들은 그냥 필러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그리고 이미 공간이 그 충분히 좁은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더 많이 원해서 하시는 분들, 어, 하지 말자고 <laughs> 말씀을 드려요. 어, 이게 더 넣어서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음, 한두 개라도 더 시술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렇지 않은데 계속 욕심을 내다 보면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부작용만 많아질 수 있는 상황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기분 좋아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아프다고 느끼는 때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많이 넣는 게 해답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병원에서는 이십 씨씨를 넣으라 하고 <laughs> 어떤 병원에서는 삼 씨씨만으로 된다고 하고, 이런 거의 차이는요, 어, 필러의 종류 차이예요. 어, 이십 씨씨를 넣는다는 병원은요, 음, 정말 그 삼 씨씨, 오 씨씨 요 정도를 시술하는 병원과 다른 종류의 필러를 쓸 거예요. 어, 콜라겐 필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가루가 있고요, 이걸 믹스하는 물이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이거를 같이 섞어서 넣었을 때 남을 수 있는 게 일 씨씨다 라고 하더라도 물을 넣는 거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남는 콜라겐은 일 씨씨가 남더라도 물 같은 경우는 이 씨씨, 삼 씨씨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포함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병원에서 이십 씨씨를 시술하고 오셨던 분이 제가 내진을 해보니까 없어요. 이십 씨씨가 어디야. 어, 이렇게 만져보면 올록볼록하게 만져지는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만큼이 없어요. 이십 씨씨라는 그런 볼륨 자체가 사실 이십 씨씨를 제가 주로 시술하는 뭐 윙크필 같은 걸로 한다고 하면 질환이 꽉 차요. 어, 그래서 관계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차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을 거예요. 음, 그리고 사실 이게 그 효율성의 면에서 질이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겨 있잖아요. 그죠? 어, 근데 내가 감각을 느끼고 내가 오르가즘을 느끼고, 음, 뭐 상대도 이제 좀 예민하게 느낄 만한 부분은 이 전체 다가 아니거든요. 음, 질의 가장 깊은 곳, 가장 안쪽까지 좀 충분히 채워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그 부분은요, 차 있어도 나도 감각이 없고요, 파트너도 감각이 없어요. 차 있어봤자 소용이 없는 공간이에요. 거기에다가 필러를 낭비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질 입구에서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들어간 부분, 그 부분에 뭐 G스팟이 있고 그 부분에 내 근육이 있고 그런 거예요. 그 부분을 이제 잘 보강만 해주면 어차피 질 전체로 오르가즘을 느끼는 건 아니거든요. 어, 내가 기분이 좋을 만한 부분들, 그 부분만 이제 효율적으로 잘 배치를 해서 필러를 넣어주면 충분히 좋으실 수 있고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오 씨씨, 육 씨씨 정도 시술을 가장 많이 하고요. 좁은 분들 같은 경우는 삼, 사 씨씨 시술을 하기도 해요. 어, 그런데 뭐 십 씨씨 이상 넣어본 적은 없어요. 어, 그만큼 추천드리지도 않아요. 필러가 십 씨씨가 들어가면요, 무거워요. 어, 무거워서 밑으로 묵직한 느낌, 처지는 느낌이 계속 들어요. 뭐 한 사, 오 씨씨 정도만 넣어도 그게 묵직하고 그 느낌이 안 좋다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은 그렇게 느끼시는데요. 보통 시술 후에 이, 삼 일만 지나면 그런 느낌이 사라져요. 어, 적응이 되고 자리를 잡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불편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어, 그런데 이십 씨씨 넘으면 어떻겠어요? 그래서 그게 정말로, 어, 이십 씨씨가 남아있는 이런 시술은 아닐 것 같고요. 아니면 뭐 히알루론산 필러 같은 것들 빨리 뭐 녹아서 없어지는 것들 그렇게 넣을 수도 있기는 하겠죠. 어, 그렇지만 저는 이제 이거를 리모델링 시키는 측면에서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니고요. 저는 흡수가 좀 늦게 되고 덜 되는 필러로 이제 꽉 채워넣고 이게 오래가고 충분히 역할을 하기를 원해서, 음, 그렇게 시술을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원하는 분들은 저한테 필러를 받으시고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요. 어, 이 공간을 다 채워주세요, 이런 요구는 제가 <laughs> 들어드리지는 못해요. 어, 저도 이제 나름의 고집이 있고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충분한 어, 역할을 할 것 같은 시술을 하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필러는 어떻게 시술하느냐, 어, 어떤 타입의 분이냐, 어, 어떤 질을 가지고 있냐 따라서 굉장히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필러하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뭐 하나 안 하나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기도 해요. 어, 필러는 어느 정도 어, 파트너가 막 깜짝 놀라서 막 너무너무 좋아서 넘어가는 정도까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내가 생각했을 때 질방귀가 없어지고 내가 느꼈을 때 이전보다 좀 더 똑같은 파트너와 관계를 하더라도 좀 꽉 차는 느낌이 드는 정도, 그 정도 시술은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전후 차이가 있죠. 어, 차이가 있으려고 시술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질필러 시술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시술하는 범위에 따라서 뭐 질 타입 따라서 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많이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거 아니고 많이 넣는 필러는 틀림없이 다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십 씨씨 넣은 분들은 저한테도 가끔 찾아오시거든요. 어, 이십 씨씨나 넣었어요? 뭐 넣으셨어요? 뭔지도 몰라요. 어, 그런데 얼마 주셨어요? 하면 아, 어, 뭐를 넣었겠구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이제 시술을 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뭐 별로 선호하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